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밤인데 카메라를 켰네요. 지금 현재 시각이 열두 시 이십일 분인데 저희는 포항으로 해돋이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그럼 깜깜해서 안 보이니까 이따가 카메라 켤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째째입니다. 여기는 경주 해수욕장이고요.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어서 용두? 용두 고아라 해수욕장인가? 이름은 잘 정확히 몰라서 자막으로 넣을게요. 지금 열두 시 넘어서 출발을 했는데 다섯 시쯤 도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거의 잠을 안 잔 상태입니다. 피곤한데 좋아요. 지금 제가 경주 여기 온 목적은 어, 해돋이를 보러 왔습니다. 해돋이를, 해돋이를 보러 왔어요. 이천이십이 년 첫 해를 보러 왔는데 지금 굉장히 조금 설레고 지금 앞에 막 노랗고 조랗고 빨갛고 하거든요. 아, 좋아요. 잠이 홀딱 깨고 바다도 너무 예쁘고 동해바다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좋고 이게 파도 소리 때문에 잘 들릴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풍경이 진짜 예술이라서 빨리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카메라를 돌릴 거고, 저는 정말 손이 시려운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십이, 이천이십이 년, 어, 하는 일 모두 잘 되길 바라고 부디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 Happy New Year! 카메라 돌릴게요. 여러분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뜰 거예요. 일곱 시 삼십삼 분에 해가 예정인데 지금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삼 분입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삼십 분 남았는데 조금 있으면 뜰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딱 어떤가요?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지금 해, 해를 보기 좋은 상태입니다. 오늘 파도가 좀 높네요.
여러분, 추워요. 몇 시야? 이십오 분이네? 얼마 안 남았다. 아, 근데 구름이 있어서. 어, 해 뜬다, 해 뜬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해가 떠요. 해가 떠요. 해가 뜬다고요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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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이. 해가 다 떴습니다. 예. 안녕. 안녕. 안녕.